고려는 오백 년 동안 많은 외침을 견뎠죠. 건국 이래로 끊임없이 외세의 침입에 맞서야 했습니다. 끊임없는 외침 속에서도 끝끝내 고려라는 깃발을 꺾지 않았습니다. 각 시기의 주도 세력에 따라 외세에 대한 대응 방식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고려를 세운 직후에는 개혁적이고 자주적인 분위기가 팽배했죠. 외적의 침략에 저항할 의지도 있었습니다. 거란은 계속 힘을 키워 중국 대륙의 주도권을 두고 송과 대립합니다. 막상 송과 전쟁을 벌이자니 친송인 고려가 불안해서 고려를 먼저 해결하고자 합니다. 성종대에 이르러서 거란은 군사를 보내 고려를 압박해 들어오죠. 땅 좀 떼어주고 항복하자는 관료들의 목소리가 슬그머니 들려올 때쯤 한 사람이 딱 등장합니다. 서희입니다. 아무 시도도 하지 않고 항복한다면 후손 앞에 당당할 수 없다며 서희가 협상에 나서죠. 너희 신라 계승했잖아. 북진 정책으로 넓힌 땅 내놔! 우린 고구려를 계승했어. 그러니 니네 땅이 우리 거야. 돌려내. 서희의 담대함에 거란 장수 소손녕은 무척 당황했을 겁니다. 서희는 거란과의 우호 관계를 지속할 테니 여진이 점거한 땅을 달라고 합니다. 서희는 송과의 관계를 끊고 거란에 사대하는 조건으로 강동 육주를 받아냅니다. 서희는 외교를 통해 싸우지 않고 거란의 침입을 막아냈을 뿐만 아니라 거란이 땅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오히려 땅을 받아내기까지 한 거죠. 서희의 외교 담판은 역사에 빛날 외교 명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담판 후에 고려는 약속을 안 지키죠. 약이 오를 대로 오른 거란이 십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삼 차 침입합니다. 고려도 참지 않고 거란에 맞서 싸우죠. 이것이 바로 강감찬의 귀주 대첩입니다. 귀주는 강동 육주의 한 주인데요. 고려는 강동 육주라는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해 놓았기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십이 세기가 되면서 문벌 중심 시대가 열리고 여진이 쳐들어옵니다. 십이 세기 초 여러 부족의 통일로 세력이 강해진 여진은 고려의 국경을 침범하기 시작하는데요. 우리도 당하고만 있진 않았겠죠? 이런 여진을 윤관이 혼내줍니다.
윤관은 여진의 침입에 대비하기 위하여 기병 중심의 특수부대 별무반을 만듭니다. 고려의 별무반이 여진을 몰아내고 윤관이 그 땅에 동북 구성을 축조합니다. 그러나 여진이 조공을 바치겠다고 약속하자 고려는 일 년여 만에 구성에서 철수하죠. 무신정변으로 문벌 세력의 시대가 끝나고 난 후 무신정권이 안정될 무렵 십삼 세기에 몽골이 쳐들어옵니다. 당시 몽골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한 세계 최강의 나라였는데요. 여러분은 징기스칸이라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죠? 그렇다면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어떤 이미지인가요? 징기스칸에 대해서는 긍정적 반응이 많지만 몽골도 우리를 공격하여 괴롭혔던 민족입니다. 천이백삼십일 년에 고려를 침입합니다. 당시 최고 집권자였던 최우는 결사항전을 선언하고 왕을 설득하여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깁니다. 몽골이 고려 본토로 밀고 들어왔지만 그럼에도 고려는 완강히 버텼죠. 몽골은 사령관 살리타를 보냅니다. 고려가 만만치 않은 상대였던 거죠. 하지만 살리타마저 처인성 전투에서 고려군의 화살에 맞아 전사합니다. 백성은 관군과 합심해 몽골군에 항전했습니다. 몽골은 고려를 독립국으로 인정해주는 조건으로 강화를 맺죠. 고려 조정은 몽골과 강화를 맺고 다시 개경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삼별초는 환도가 굴욕적이라며 반발하면서 끝까지 몽골에 저항했습니다. 삼별초는 강화도에서 진도를 거쳐 제주도로 옮기며 항쟁을 지속했지만 고려와 몽골 연합군에게 진압됩니다. 십사 세기 고려의 홍건적과 왜구가 침입합니다. 이때 신흥무인 세력이 왜적을 토벌하면서 백성들의 신망을 얻죠. 신흥무인 세력 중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고려의 이성계와 최영이었습니다. 한편 중국에서는 한족이 명을 세우고 몽골을 북쪽으로 밀어냅니다. 명은 공민왕이 수복한 철령 이북 지역을 돌려달라고 요구하는데요. 고려 조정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이에 최영이 요동정벌을 단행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요동정벌을 반대했던 인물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성계입니다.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는 명과 외교적으로 갈등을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성계는 요동으로 가던 중 위화도에서 사불가론을 올려 회군을 청합니다. 그러나 조정에서 이를 허락하지 않자 이성계는 위화도에서 회군을 강행합니다. 명령을 거역하고 개경으로 군사를 이끌고 돌아온 이성계는 우왕을 폐위시키고 최영을 제거한 후 권력을 장악합니다. 위화도 회군 전 미리 손잡은 급진파 신진사대부와 함께 이성계는 조선을 세웁니다.
자, 이렇게 고려의 대외 관계를 통해 고려의 흥망성쇠를 배워봤습니다. 고려는 동아시아 최강 국가들 틈에서 깃발을 꺾지 않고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포기를 모르는 강인한 저항정신을 갖고 있는 고려의 후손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